자, 능률김 4과 시작해 봅시다. 자, 제목은 과학과 미술에 대한 열정. 자, today 오늘날 it is common knowledge. 뭐 흔한 지식이니까 상식이다. 이 정도로 합시다. 상식이다. 가주어고 진주어지. 자, 뭐인 것은 butterfly가, 즉 나비가 go through가 겪다야. 그러니까 알과 그 다음에 애벌레와 번데기의 순환을 겪는다는 것은 상식이다. 자, 그러나 on the other hand, 뭐 on the contrary 비슷하지? 17세기까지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regard A as B지? A를 B로 여기다. Butterfly랑 그 애벌레를 완전히 다른 생명체로 여겼다. They, 그들은 믿었다. 자, 뭐라고 믿어? 곤충이 악마의 생명체라고. 자, 관계대명사, 후치수식, 어떤 생명체? 흙으로부터 온. 자, 나비는 반면에 on the other hand, on the contrary, 아까 똑같겠지? Conversely 이런 것도 비슷해. 자, 이 나비들은 여겨졌다. 여름새로. And 그리고 it was commonly believed that 가주어지 흔히 믿어졌다. 자, that 이하가 그 나비들이 떨어졌다고. From the sky 하늘로부터 in warm weather 따뜻한 날씨에 그리고 사라진다고 in the fall 가을에. In those days 그 당시에 one woman 한 여자가 stood out, stand out이 눈에 띄다라는 뜻이야. 눈에 띄었다. Pioneer 개척자지. 개척자로서. 자, 비록 뭐 틀리게 낼 때는 despite 전치사로 되겠지. 이건 틀려. 가지고 있을지라도 an interest 관심을 곤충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아참, 가지는 것이, sorry, 이게 주어지. 큰일 날 뻔했네. 자, 곤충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was considered 여겨졌지만 뭐하고 저기 이상하고 뭐한 거로 신비스러운 거로 이상하고 둘 다 뜻 자체는 원래 비슷한 뜻이야. 이게 이상한, 낯선 이런 뜻이야. 이상하게 여겨졌을지라도 여기 ly, ly 붙으면 안 돼. 그 형용사야 돼, 여기. 그거 기억하면 돼. 자, 그녀는 관찰했다 하고 many cases 많은 사례를 insect metamorphosis 그러니까 곤충의 변태의 많은 사례를 그리고 기록했다. 이 아주 값진 과학적인 관찰을. 여기 in이 붙어서 이거 아주 값진이라는 뜻이야. Valuable보다, valuable보다. 가치가 없는은 영어로 valueless야. 이제 아, 요즘에는 철자도 잘 기억나네. 그래서 기억이 안 나네. 큰일 났네. 자, 과학적인 관찰을 기록했다. 뭘 통하여? Her unique paintings. 그녀의 독특한 그림을 통해서. Her name, 그녀의 이름은 was Maria Sibylla Merian이었다. 자, 여기까지 됐죠? 자, 그 다음 문장. 자, 메리앤은, Merian was born, 태어났다. 1647년에 독일의 프랑크푸르트시에서. 자, 그녀가 여전히 어렸을 때 그녀는 become interested, 흥미를 갖게 됐다. 그 in이 일 거 아니야? 뭐야? 꽃을 그리는데. It is said that 다음과 같이 말해진다. 그녀가 한번 올랐다고. 어디 위로? 부유한 이웃의 벽 위로. 그럼 얘가 뭐뭐 하기 위해일 거 아니야. 꽃을 찾기 위해. 자, 어떤 꽃? 그녀가 그릴 수 있는. 자, 그녀는 땄다. 몇 개의 튤립을 뭐 없이잖아, 이게. 주인의 permission, 허락 없이. 자, 그녀가 must have pp가 뭐뭐였음에 틀림없다고 be unaware of가 모르다지. 그녀가 몰랐음에 틀림없다. 여기 must have pp 꼭 기억해. 시제로 그녀가 몰랐음에 틀림없다. How expensive they were. How 형 주 동이지. 감탄문이야. 그러니까 얼마나야 이게 해석할 때. 얼마나 비쌌는지 그것들이. 요거는 그 당시에. 자, 이건 어순 문법 기억하면 돼. 자, when little Maria, 어린 메리아가 자백했을 때 그녀의 행동을 그 이웃이 요청했다. 보는 걸 그림을 이렇게 되지. 자, 본 요거는 분사구문이니까 ing 기억해야 돼, 문법으로. 그녀의 그림을 그녀는 매우 인상을 받았다. 감명받았다. 감명받은 이지 impressed가. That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So that 구문이에요. So는 매우고 that은 그래서야. 그래서 그는 요청했다. Ask for. 그 그림을 as가 뭐지? 보상으로서. Compensation이 보상이야. 자, 언제 그녀가 13살이었을 때 메리안은 began to develop. 발달시키기 시작했다. 아주 뭐야? 강한 열정을. keen은 강한 정도로 하면 돼. 강한 관심을 어디에? 벌레에. It for to. 가주어 의미상주어 진주어야. 뭐 했다? 흔하지 않았다. 이게 흔치 않은 예. 어린 여자애가 be passionate. 열정 있는 이거든요. 이게. 열정이 있는 건 뭐에 대하여? 애벌레, 거미, 다른 곤충에 대하여. 그러나 메리앤은 be obsessed to가 우리말로 몸에 사로잡히다야. 이게 as to가 그 지점에 아 이거 뭐지? Sorry네. 아, 이거 애 아니야. To obsessed to가 아니네. Sorry 여기.
그 지점까지야, to가 여기 따로. 그 지점까지 사로잡혔다. 자, 어떤 지점? 요거 which로 쓰면 틀려. 동격이야. 절대 안 돼, which로 하면. 어떤 지점까지 사로잡혀? 그녀가 때때로 뭐하는? 보곤 했던 그 지점까지. 그것들을 몇 주 동안, 이건 연속해서, 몇 주 동안 연속해서, 계속해서 보는 그 지점까지 뭐 했다? 사로잡혔다. 자, 그녀는 주의 깊게 그렸다. 각각의 단계를 뭐의? 그들의 생명 사이클의, 생명순환의. 자, 묘사하면서, 이것도 분사구문이지? 컴마 뒤 ing는 기본적으로 하면서, 심지어 미세한 변화를 뭐 하면서? 그리면서. 됐지? 심지어 after Marianne got married, 메리안이 결혼한 후에 그리고 아이를 낳은 후에 이게 주어 열정은 for가 대안이 맞겠다. 곤충에 대한 열정은 did not die down은 죽다, 수그러들다 이렇게 하면 되죠. 죽지 않았다. 사라지지 않았다. 이 정도. 그녀는 keep은 여기서는 길렀다야. 애벌레랑 그 뭐지? 아, 뭐야. 나비를 집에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 자, 공부하고 연구하고 그리기 위해 그것들을 to capture 포착하기 위해. to부정사가 맨 앞에 있으면 거의 하기 위해. 각각의 순간을, 변화의 순간을 포착하기 위해 그녀는 보냈다. 많은 밤을, 이건 깨어있는 채로야. 깨어있는 채로. 자, 됐지? 자, watching 뭐뭐 하면서, 바라보고 기다리면서, 보면서 기다리면서. ing 기억하고 꼭. 분사구문. In her house. 자, 그녀의 집에, 이건 도치인데, 지금 얘가 동사인데, 이건 전명구잖아. 주어가 아니잖아. 얘가 주어야, 이쪽이. 이게 주어야. 그래서 얘가 있었다야. 알았지? 그녀의 집에, 이게 주어야, 도치. 영작 같은 거 잘 기억해야 돼요, 여기는. 아주 많은 식물과 곤충 항아리가 있었다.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그녀의 부엌은 보이기 시작했다. 더 이게 뭐처럼 하냐? 연구실이지. Research lab처럼 보이기 시작했다. 자, after almost 20 years, 거의 20년 후에 of hard work, 부지런한, 근면한 연구의, 부지런한 연구의 20년 후에 메리앤은 publish, 출판했다. A book, 책을 about insect, 곤충에 관한 in 1679, 1697년. There had already been books. There로 시작하는 건 다 있다. 이미 이게 주어지 책이 있었다.
수식 곤충에 대한. 그러나 Marianne's, 메리앤의 책이, 여기 apostrophe S 붙었잖아요. 메리앤의 책이야. 특별했다. 자, 뭐인 반면에야, while이. 어떠한 다른 book도, 다른 책도 had ever depicted. 묘사하지 않았던 반면에, 어? 대과거 시제 좀 조심하고, The full life, 완전한 생명의 뭐야? 사이클을. 삶의 사이클을 곤충의 이런 반면에 메리앤의 책은 보여줬다. 각각의 단계를 뭐에? Metamorphosis, 그 변태의. In detail은 상세히란 뜻이지. 상세히. In addition, 게다가 furthermore, moreover 같은 말이야. 메리앤은 보여줬다 관계를. 이게 between A and B지. 뭐와 뭐 사이에. 아, 여기가 끝이구나. 살아있는 것들 사이의 관계를 보여줬대. By ing가 뭐뭐 함으로써거든. 뭐 함으로써? 그림으로써 곤충을 묘사함으로써 어디 안에서? 자연환경 안에서. 자연환경 안에서의 곤충의 모습을 묘사했대. 그래서 살아있는 것들 사이의 관계를 보여줬다는 거야. 자, 이것은 was different. 이것은 앞문장을 얘기하지. 달랐다. From other drawings. 다른 그림들과는 of the time. 그 당시에. 자, 여기는 그림들이 선행사요. 여기 컴마 뒤의 which는 계속적이라 that으로는 못 바꾸는 거 알지? 절대 안 됩니다. 자, 뭐 했던? 보여줬던 단지 하나의 표본들을. 응? 단지 하나의 표본을 보여줬던 어디에서? 우리말은 plain이라는 뜻이면 단순한 얘기야. 단순한 배경에서. 이러한 다른 그림과는 달랐다. 자, in an era. 이게 시대거든. 시대에 선행사가 시간이라 관계부사 when이 온 게 틀릴 때는 which로 쓰겠지. 절대 안 돼. 자, 그 시대에 대부분의 과학자가 인식했던 동식물을 개별적으로 이렇게 했던 메리앤은 어디에 주의를 기울이다가 pay attention to지. 어떻게 그들이 뭐 하는지, 어울리는지, fit이 어울리다, 적합하다야. 함께 어울리는지에 집중했다. 개별적이 아니라. 그러니까 사이클을 본 거지. 자, 그 다음 many years passed. 여러 해가 지나갔다. 그리고 메리안은 이사했다. 이게 to가 로 올 거 아니냐. 그럼 암스테르담으로. 이게 관계부사야. 뭐 and there로 바꿔도 되고 틀리게 낼 때는 이제 which를 낼 수 있겠고. 자, 거기서 그녀는 컴마 뒤 where는 거기서라고 하면 돼. 그녀는 팔 수 있었다. Her paintings. 그녀의 그림을. 그리고 볼 수 있었다. 아주 뭐하고 신비롭고 이국적인 그 뭐야, 나비의 표본들을. 어떤 표본이야? 다른 enthusiast가 열정가들 아니야. 다른 열정 있는 사람들이 모았던. 여기도 대과거 알고 있어야 돼. 어? 왜냐면 이게 그녀가 팔 수 있었다라는 말 있잖아요. 그거보다 전 얘기거든. 모았던. 자, 그러나 on the other hand, on the contrary 같다. 보는 것은 동명사 주어야. 이 생명이 없는 뭐를, 생명체를 보는 것은 어디에 갇혀 있는, 원래 stick이지. 뭐냐, PPI, PP를 후치수식이야. 케이스 안에 갇혀 있는. 단지 만들었다. 자, 사역일 거 아니요. make 나온 목적어 다음에 원형 찾으라겠잖아. 만들었다. 메리앤이 바라도록. 어? 그것들을 보는 걸 어디에서? 실제 거주지에서. 그래서 얘가 이제 실제 거주지, 즉 야외로 나간단 말이야. Finally 마침내 1999년 6월에 52세의 나이에 메리안과 그녀의 막내딸이 배에 탔다야. 어? Got on a ship. 이게 타다야 개더니. 어디로 향하는 할 때 ed니까 이거 분사 꼭 기억해야 돼. 뭐야? 수리남으로 향하는. 동격, 즉 영토. 수리남이 어디야? Belongs to가 어디 어디에 속해 있는 이거든. 여기가 이렇게 수식 아닌겨. 이것도 현재 분사야. 네덜란드에 속해 있는 어디에? 남아메리카에. This was a bold challenge. 이것은 대담한 도전이었다. In addition to는 뭐뭐 이외에고 같은 말은 besides랑 같아. 그리고 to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무조건 ing 와야 돼. 물론 besides도 뒤에 ing 와야 돼. 자, 문법적으로 뭐뭐 이외입니다. 자, 여성 동식물학자가 된 거 이외에 어디에서? 남성 지배적인 세상에서 17세기 과학의 자, 대자까지 메리안은 was setting out 시작하고 있었다. An expedition이 탐험 아니여. 탐험을. 됐지? 이게 가지고요. 순수히 과학적인 목표를 가지고. 뭐 되기 전에? 그것이 흔해지기 전에. 됐지? 어, 여기까지. 순수한 목적을 가지고 하는 그런 탐험이 흔해지기 전에 얘가 이렇게 했다는 게.
자, 그 다음에 she spent, 그녀는 보냈다. 약 2년이네. 되게 쉽죠까지 수리남에서. 컴마 뒤 ing니까 하면서다. 뭐 하면서? 탐험하면서. 잠깐만 전화 와서. 잠깐 전화가 와서 다시 탐험하면서까지 했죠, 여기 분사에. 그 다음에 뭐뭐에 맞서 할 때 ed니까 이거 분사구문이거든. 이것도 그렇게 기억해. 자, 강한 열과 격렬한 열대 폭풍과 위험한 동물 여기까지야. with가 여기까지. 여기 with 에잖아. 여기에 맞서. 자, 이게 뭐뭐 같은 이지? 타란툴라나 살코기 먹는 물고기라는 뜻이거든, 원래. 이게 살코기고. 그러니까 육식 동물, 육식 물고기에 맞서 메리앤은 지속해서 뭐 했다? 모았다. 모든 샘플을 she could get, 그녀가 얻을 수 있는. 자, in her own house, 그녀의 자신의 집에서 그녀는 길렀다, 곤충을. She brought은 그녀가 가지고 온에서 곤충 수식할 거 아니야? 그녀가 가지고 온 어디에서? 숲에서. 그리고 만들었다. 무수한 뭐야? 묘사와 그림을. 결국 eventually 그녀는 그렸다. 90종 이상을 곤충의. 그리고 at least가 적어도 아니야. 적어도 60종을 식물. 자, with these paintings, 이 그림을 가지고 이렇게 저까지 그녀는 출판했다. 그녀의 삶의 뭐야? 작품을. 그녀 인생의 역작 정도 되겠지, 그지? 작품을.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이름이지. 자, 요게 제목이야. 수리남의 곤충의 변태. 이렇게. 1905년에. 그 책은 보여줬다. 메리안의 열정을. 그럼 for가 대한일 거 아니냐. <coughs> 곤충과 그림에 대한. 자, it was truly remarkable book. 자, 그것은 정말로 놀라운 책이었다. 눈에 띄는 놀라운 for its time. 그 당시대에, 그 시대에. Which contained, 포함한. 자, that으로는 안 된다 했다. 선행사는 책이지, 그지? 화려하고 상세한 그림을. 그 나비의, 벌의, 거미의, 개구리의, 심지어 그게 뭐지? <coughs> 뱀의. 자, 계속 이어갑니다.
자, one illustration, 한 삽화는 보여준다고 밝은 파란색 그 나비를. 후치수식이야. 분사구문. 잠깐만, 분사구문이라 현재분사 수식이야. 날고 있는 화려한 꽃 위로. 뭐의 꽃이야, 근데? 아, pomegranate인가? 아마 그럴 거야. Pomegranate 식물. 그러니까 저기지? 우리말로 석류지, 석류. 석류의 화려한 꽃 위로. 자, 뭐 하면서 with 목적어 ing, ing야. 여기도 with 목적어 ing. 굉장히 중요하지, 그치? 자, 또 다른, 자, 그리고, 자, 뭐 하는 채로 또 다른 그 나비가 근처에 앉아 있는 채로. 그리고 그 애벌레가 creeping down, 기어 내려가는 채로 그 꽃 줄기를. 자, 또 다른 그림은, 또 다른 삽화는 묘사한다. 두 거미 집을. 자, 뻗쳐진 해서 이것도 PP로 수식하지. ed. 두 가지 사이에 뻗쳐진 뭐 하면서 타란툴라랑 개미가 그들의 먹잇감을 공격하면서. 공격하는 이렇게 해도 돼. 자, 언제 그 책이 was published, 출판되었을 때 그것은 가졌다. 아주 큰 영향력을. 그럼 어디에 일 거 아니야? 과학적인 이해. 자, 뭐의 이해지? 곤충의 이해. At the time, 그 당시에. Some scientists, 일부 과학자들은 심지어 사용했다. 그녀의 뭐를? 삽화를. 그러면 이게 classification이 분류 아니야? 분류해서. 뭐의? 그 종류의. 그녀의 작품은 또한 가져왔다. 새로운 삶을, 새로운 삶을 어디에? 어디에? 이렇게. 어? 곤충 연구에 뿐만 아니라 예술 세계에 이렇게 되지. 미술 세계에. 이 to가 A 쪽에 A가 양쪽 다 붙어야 돼, 이거. Not only but also지. A뿐만 아니라 B. A뿐만 아니라 B. 그러니까 여기에 뿐만 아니라 여기에 이렇게 해야 돼. 자, 괴테는 아주 유명한 독일의 시인인 한때 must have pp 꼭 기억해. 뭐야? 뭐뭐였음에 틀림없다지. 깊은 감동을 받았음에 틀림없다. 그녀의 작품에 의해. 자, 그는 칭찬했다. 메리앤의 재능을. 뭐에 대한? weave가 짜 맞추다지. 예술과 과학을 함께 합친 거에 대한. 원래 weave는 짜 맞추다. 그러니까 결합하다 이렇게 하면 돼. 예술과 과학을 함께 결합한 거에 대하여. 이게 대하여지. 대한이 났다. In spite of는 한자로는 despite지.
뭐에도 불구하고, 그의 성공에도 불구하고, 자, 인기는 하고 누구의 her work, 그녀의 작품의 인기는 fade가 시들다야. After her death, 그녀의 죽음 후에. 자, 가주어 진주어지. That 이하라고 생각된다. 이것이 뭐 때문이라고? 그녀가 전문적인 연구가가 아니기 때문이라고. 그리고 받지 않았다고. 뭐야? 뭐죠? 우리말로 하면 형식적인 교육을, 공식 교육이지. 우리말로 하면 공식적인 교육, 형식적인 교육, 공식 교육을 받지 않았기 때문이다. 자, 게다가 furthermore, in addition, moreover 똑같다겠지? 그녀의 그 작품은 다뤘다. 그 꽃과 곤충을. not은 뭐뭐가 아니라 하잖아요. 역사적이거나 종교적인 주제를. 됐지? 자, 여기가 주제를 수식하는 게 종교적 주제. 만연했던, prevailed, 만연하네. 그 당시에 이렇게 됐어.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자, in the 20th century, 20세기에 그러나 though랑 똑같고 on the contrary 다 똑같다겠지? However. 자, Maria Sibylla Merian's 작품은 was re-evaluated. 앞에 re가 붙어 재평가되었다. 역사가들과 화가들은 began to recognize, 인정하기 시작했다. 그녀의 대단한 성취를 그리고 열정을. 여기까지가 목적어야. 어떤 열정? 기여한. So much는 아주 많이. contribute는 to가 오지. 이게 우리말로 해야지. 그지? 초기 현대 과학에 기여한 열정을 인정하기 시작했다. 자, 인정해서 하고 그녀의 성취 의지. 인정해서, 인정해서, 인정으로 이렇게 해도 돼. 독일은 놓았다. 그녀의 뭐야? 초상화를. 그럼 어딜 거 아니야? 500마르크 지폐에. 그리고 오늘날 많은 학교들은 거기에 있는 be named after가 따서거든. 그녀의 이름을 따서 이름 지어졌다. Maria Sibylla Merian은 was a naturalist, 동식물학자였다 하고 여기 기억해. who가 아니라 whose요. 열정이 하고 뭐에 대한? 식물과 동물에 대한 열정이 남긴 흔적을 남긴 동식물학자. 어디에? 과학계. 자, 뭐뭐인 반면에지. 과학자들, 다른 과학자들이 자, 그 당시의 후치시 들어갔습니다. 논쟁하고 있는 반면에 whether or not이 뭐뭐인지 아닌지잖아. 곤충이 자라는지 어디에서? 흙에서. 그녀는 뭐였다? 입증했다. 뭐를 보여줬다라는 거야. 단계를, 변태의 과정을 보여줬다.
자, to the art world, 예술 세계에 메리아는 was one of the first, one of가 뭐뭐 중에 하나잖아. 이게 최초의 사람을 first라고만 쓰면 돼. person이 생략된 거야. 최초의 사람 중에 한 명이었다. 후치식 보여준 예술적인 힘을 자연히. Despite가 뭐뭐에도 불구하고 아까 in spite of랑 똑같았지? 이거 although로는 안 돼. 이건 접속사이기 때문에 절대 안 됩니다. although though는 안 돼. 의심과 의심과 조롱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마주친 뭐 때문에, 이게 대하여 때문에야. 아주 달랐기 때문에 누구로부터? 전형적인 여성으로부터. 이거에도 불구하고 메리앤은 be known as가 뭐뭐로 알려지다잖아. one of가 뭐뭐 중에 하나다. 가장 위대한 과학적인 뭐지? 삽화가 중에 한 명으로 알려져 있다. 어디에서? 역사에서. 자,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2시간 동안 영어2 능률 4과 끝나겠습니다.